유튜버 방송. 나 얼굴만 안 줘.
일단 도착이 목표야. 뭐 하는 거야?
유튜브.
아! 아, 유튜브 들어가.
어. 야, 들어가라.
네, 먼저 가보겠습니다.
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, 잉?
네. 쌤, 진국이까지. 쌤, 진국이까지.
저, 저까지요. 지금 유튜브 하고 있어요?
야, 유튜브 하고 있다. 어떡하냐?
아, 다 보였어, 다 보였어, 다 보였어. 창이 얼굴 다 보여.
눈, 코, 입만 안 보이는데. 아직 삼 분 남았어. 노래 부르고 있거든.
근데 왜 찍은 거야?
맞아? 아, 진짜. 야, 너 진짜 범죄자 같아.
누구다?
어.
아, 얘 방송 중이야.
응?
어.
오세요.
음, 그래, 내가 페북에 왔어. 근데 나 이렇게 있어서 참 설레고 가고 있어.
끝났지 너희? 꺼져.
당신은 나.
뭐야, 깜짝이야.
뭐야 이게?
커버 커버. 요!
유튜브 그 뭐야? 혹시 설마 유튜브?
자, 유튜브 방송
그거 유튜브 영상 동영상이고.
아, 아 잠깐만. 커버가 나와, 커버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